동희 씨, 이곳이 어딜까요?
여기요?
네.
여기는 글쎄요, 지금 강릉인데 강릉 올림픽 하면 또 빙상 종목, 근데 빙상 종목 너무 많잖아요.
여기가 동계올림픽 경기가 펼쳐지는 곳인데요.
아,
4명이 한 팀으로 이루어지는 경기를 하는 곳입니다.
4명이 한 팀인 동계올림픽 동계스포츠 하면 컬링이죠. 네, 여러분 여기가 지금 컬링 경기 연습이 한창 펼쳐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저희가 지금 이곳으로 들어가 볼 건데 벌써부터 냉기가 느껴지는 게 여기 지금 되게 한겨울인 것 같아요. 빨리 들어가 보시죠.
I got this feeling inside my bones. It goes electric wavy when I turn it on. All through my city, all through my home.
막 스톤이 막.
Ceiling when we in our zone.
와, 이거 지금 치면 잘한 거죠?
네, 아주 잘하는 겁니다.
와, 저 이 정도 볼 줄 알거든요. <laughs> 지금 여기 어떻게 오신 거예요?
아, 저희는 이제 강릉 컬링 클럽 동호회 회원들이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모여가지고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어요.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 또 빙상 종목이 강릉에서 열리잖아요.
예.
좀 기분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실제로 우리 그 동호회 회원분들은 이제 봉사활동하러 컬링, 예. 거의 한 90% 이상이 지금 봉사활동 다 지원 신청했습니다.
와.
예.
역시 관심 있는 분들이시니까 남다르시네요.
예.
근데 저도 근데 좀 배워보고 싶어서 여기 왔거든요.
네. 아, 그럴까요?
네. 근데 너무 전문가분들이시라 제가 껴도 될지 모르겠어요.
그렇진 않습니다. 제가 한 자리에 마련해 드릴게요.
아, 그럴까요?
네, 한번 해보실래요?
그럴 수 있을까요?
네, 한번 배워보시죠. 예.
Introducing the Unnies.
오, 오, 오! <laughs>
브러쉬 하나 잡으시고,
와, 이게 이거를 뭐라고 부르죠?
보통 sweeper들이 쓰는 물건인데요.
스위퍼.
예, sweeper들이 stone을 좀 더 멀리 가기 위해 가지고 브러쉬를 한다 그러죠. 예, 이거 전문용어로 broom이랍니다.
브러쉬지. 브롬.
예, 그래가지고 이 broom이 sweeper 하는 사람에 따라 가지고 한 5m 정도 stone을 더 멀리 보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장비입니다.
어.
이 스톤이라고 하나요? 네, 명칭이.
예, 스톤. 예.
스톤을 미시는 분들이 계시고 이걸로 이제 sweeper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sweeper 하시는. 예.
어떤 분들이 이제 좀 나눠서 역할을 분담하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예. 이게 뭐 네 명이 한 팀을 이루는데 처음에 투구한다 그러죠.
네.
처음에 샷하는 사람, 두 번째, 세 번째 사람이 sweeper 역할을 하면서 스톤을 sweeper질을 하죠. 예.
요령껏 힘있게 더 멀리 나갈 수 있도록.
요령껏 힘있게, 예. 더 멀리 나갈 수 있도록. 예.
아, 그럼 네, 마지막 분은
그렇게 되는 겁니다. 항상 제자리에 앉아가지고 총괄지휘합니다. 예.
리더의 역할을 하는, 알겠습니다.
예, 리더십을 가지고 스킵을 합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제가 컬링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이게 핵 부분입니다. 이 핵을 오른발로 밟고 차고 나가는 겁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 브러쉬는 몸을 지탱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넘어지지 않게. 이 자세가 1번 자세, 첫 번째 자세. 이 기본 앉아있는 자세에서 엉덩이 들면서 하나.
하나.
스톤하고 왼발을 뒤로 빼면서 둘.
아, 둘.
예, 왼발을 가슴 앞으로 내밀고 스톤을 밀면서 셋. 요 자세. 예, 요렇게 쭉 나가는 거예요.
셋. 아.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많은 스포츠에 도전해봤지만 참 제대로 하는 게 없어서 이렇게 하고 하나, 둘,
힘들면은 바닥에 놓고 엉덩이 들면서 하나, 왼발을 뒤로 빼면서 둘, 스톤을 같이 당기고, 예, 같이 왼발을 내밀면서 스톤도 밀고 셋, 출발.
아, 이게 같이 당겨. 둘, 셋.
아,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laughs> 저는 왜 이렇게 앞으로 안 나가죠?
그만큼 가면 돼.
저 괜찮아요.
한번 가보세요. 얼른 가보세요.
하나, 둘,
하나, 왼발 뒤로 빼면서 밀면서 셋, 쭉.
셋.
괜찮아요. 다들 처음에
자, 다시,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셋.
자세만 수도, 수도, 수도! 넘어지면 안 돼.
죄송합니다. <laughs>
오른발, 왼발, 스톤하고 일자로 됩니다. 이러면 넘어지지 않아요. 근데 처음에는 힘드시니까 가다가 하지 마세요. 셋 자세, 셋 자세만, 자세만, 자세만 넘어지면 안 돼요. 참아요. 참어, 참어. 그렇죠. 됐습니다.
셋.
여기서 괜찮아요. 조금만 더 발을 요렇게 오면 되겠죠.
셋.
예.
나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허리.
그러면서 힘이 닿는 데까지 한번 던져보세요. 아까 전에 한번 던져봤죠?
네.
한 번만 더 던져볼게요.
아, 내 맘대로 맘 같지가 않는 이 스톤.
둘,
셋, 출발!
셋.
출발! 좋았어!
안 넘어졌어요. 안 넘어졌습니다. 안 넘어졌습니다. 안 넘어졌어요. 안 넘어졌습니다. 안 넘어졌습니다. 공이 저보다 빠른데요? 아, 이거 엄청 세게 닦아야 되는 거. 닦는 것도 장난이 아니네요. 자, 이제 드디어 저희가 컬링 경기를 제가 참여해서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제가 민폐가 안 될까요?
아닙니다.
아, 괜찮습니다.
재밌게 하시죠?
아니, 괜찮습니다.
어머니, 소울이 없으신 것 같은데.
아닙니다. 괜찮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배운 건 아직 얼마 안 됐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럼 저희가 이제 경기를 들어가기 앞서서 각자 팀에서 화이팅 한 번씩 외치고 들어갈게요. 간다! 간다! 화이팅!
앞으로 가 뛰면서 뻥 차면서 왼쪽 발을 뻥 차면서 뻥 차면서 세게. 그렇지, 잘했네.
I done been through a whole lot. Trial, tribulation, but I know God. Satan wanna put me in a bow tie. Pray that the holy water don't go dry, yeah. As I look around me, so many motherfuckers wanna down me, never drown me.
저 잘한 건가요?
In front of a dirty double mirror, they found me, and I love myself.
아, 감사합니다! <laughs>
The world is a ghetto, big guns and picky signs. I love myself, but they can do what they want whenever they want. I don't mind. I love myself.
아이고, 힘들어.
Suicide. I love myself. One day at a time, sun gon' shine. Everybody looking at you crazy. What you gonna do?
아무리 멀리 던진다고 해서 그게 더 중요한 게 아니네요. 진짜 전략이 중요하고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해서 상대팀에 어떻게 그거를 더 넘어서느냐 이것도 되게 중요하고 참 어렵습니다. <laughs>
경기해 보시니까 어때요?
네? 아, 이게 생각한 대로 잘 안 되니까 너무 안타깝고 막 <laughs> 잘 들어가 있어도 자꾸 밀려나니까 너무 안타깝고. 잠깐만, 저 지금 스윕하러 가야 돼요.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밀어버려라 다. 우와, 우와, 밀려놓고.
지금 이기고 있나요?
지금이 아니요. 저희가 들어와 있는 개수는 비슷한데 더 안쪽에 빨간 팀께 들어와 있어가지고 저걸 밀어내야 될 텐데 우리 스킴님이 잘해주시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와, 와. 어? 어? 잘하신 거 아니에요? 네, 제가 이렇게 부족하지만 이렇게 참여를 하게 돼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정말 컬링의 매력이 대단하네요, 진짜. 어머니가 생각하시는 컬링의 가장 큰 매력은 뭘까요?
마지막 이렇게 스톤이 예, 상대편 스톤을 딱 쳐서 내가 점수를 냈을 때. 예, 역전승을 거뒀을 때.
역전승을 거뒀을 때. 진짜 이 경기는 컬링은 한 치 앞도 모르는 것 같아요.
예. 네.
<laughs> 경기 끝나기 직전까지도 알 수 없는.
<laughs> 네.
여기 가까이서 열리니까 또 직접 보러 갈 계획도 있으실 것 같아요.
당연히 다 가능할 거라고 보는데 엄청 체력을 요하는 운동이더라고요. 그것이. 예, 예. 당연히 힘을 보탤 거예요. 예.
어머니께서 직접 현장에서.
당연하죠. 자원봉사하면서 힘차게 응원할 거예요.
뭐 어느 스포츠든 다 마찬가지겠지만은 뭐 개인의 우승, 국가의 우승, 이 모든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이게 동계올림픽 이게 축전이라는 게 모두가 하나 되는 축제 현장으로서 거듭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현장에서도 직접 응원을 하러 가시니까 더욱 에너지를 올림픽 현장에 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 주실 거죠?
네.
네. <laughs> 저희 그럼 평창올림픽 화이팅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할까요? 2018 평창! 평창 화이팅! 감사합니다.